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공이삼 e스포츠 대학리그 전국 본선 일 일차 경기 여러분과 함께하겠습니다. 저는 e유니언즈 캐스터 김현교고요. 오늘 도움 말씀에 e유니언즈 해설 주진범 해설과 함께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저희는 이공이삼 e스포츠 대학리그 전국 본선간 방송되지 않은 경기 중 여러분들께 재미있었던 매치를 엄선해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저희가 미처 보여드리지 못한 각 대학교들의 엄청난 매치가 사실 준비가 돼 있거든요.
그렇죠.
그래서 시청자 여러분들도 기대해 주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럼 준비된 경기 첫 번째 매치 곧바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가장 먼저 볼 경기는 전국 본선 일 일차 매치 세 번째 국제대학교와 배재대학교의 경기입니다. 먼저 선수들 만나보시죠. 국제대학교 e스포츠과입니다. top부터 하준상, 정글의 안재원, 미드의 장건, 원딜의 김범준, 그리고 서폿의 조성희 선수입니다.
네, 마찬가지로 이제 국제대학교 같은 경우에는 티어 총점 칠백구십 점으로 꽤나 높은 팀이거든요.
어, 굉장히 높죠.
네, 그리고 제가 한번 확인을 해보니까 이제 정글, 서포, top이 이제 다 그랜드 마스터예요.
네.
네, 그렇기 때문에 확실히 이 국제대학교는 설계 자체가 조금 차원이 다를 수 있는 대학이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어, 네.
그리고 또한 국제대학교 선수들이 이제 전원 참가를 해서 약 한 달 전에 우승을 또 차지한 이력이 있어요.
음.
그러니까 원팀으로, 즉 팀적으로 기량이 매우 높을 가능성이 크다고 생각합니다.
네. 개인적인 티어도 높지만 마찬가지로 팀게임에서 가장 중요한 건 역시 합 아니겠습니까?
맞습니다.
그 합이 굉장히 기대가 되는 국제대학교고요. 이어서 배재대학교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마찬가지로 top부터 김준영, 정글의 최현민, 미드 이준형, 원딜의 노민규, 그리고 서폿의 맹재민 선수입니다.
네, 배재대학교 같은 경우에는 앞서 말씀드린 국제대 학교에 비하면 티어 총점이 조금은 낮긴 해요.
네,
하지만 이제 롤한 유저, 특히 e스포츠 쪽으로 잘 아는 유저들은 아마 강한 미드가 이제 강한 팀을 만든다라는 말을 잘 알 거거든요.
맞습니다.
근데 여기서 이제 미드 이준영 선수가 이제 그랜드 마스터이기 때문에 저는 이준영 선수의 플레이가 매우 기대가 됩니다.
네, 이렇게 해서 양 팀의 선수들 모두 살펴봤고요. 저희는 곧바로 준비된 첫 번째 경기 여러분과 함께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경기 시작됐습니다. 블루 진영의 국제대학교 그리고 레드 진영의 배재대학교에서 일 라운드 매치 세 번째 경기 진행되도록 하겠습니다.
어, 아니 세트가 사실 요즘 좀 많이 나오는 챔피언은 좀 아니거든요, 사실.
음, 네.
근데 세트를 가져갔다는 건 국제대학교가 여기서 무언가를 확실하게 우리가 보여주겠다라는 모습이 보일 것 같습니다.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네, 그리고 전반적으로 국제대학교의 픽이 사실 일반적이라고 말하기는 어려울 것 같아요.
네, 심지어 백스가 서폿이다 보니까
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초
네,
시청자 여러분들께서 어?
남았습니다.
아니 이거 픽 잘못된 거 아니야?
맞습니다.
좀 이상한데? 라고 생각을 하실 수도 있을 것 같고요.
네.
그리고 마찬가지로 배재대학교 같은 경우에는 또 이제 그웬이 정글로 갔거든요. 이 점도 이제 시청자 여러분들이 눈여겨볼 이제 요소가 아닐까 싶습니다.
아, 맞습니다. 사실 아마추어 경기에서는 프로씬에서 볼 수 없는 픽들이 종종 나오곤 하잖아요.
맞습니다.
특히나 대학생들 같은 경우에는 사실 솔로 랭크를 가장 많이 플레이하는 선수들이기 때문에 오늘 경기에서도 좀 이색적인 픽들이 많이 나왔네요.
네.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그래서 초반에는 이색적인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지는 않은 양팀이고요.
네, 이제 첫 번째 경기다 보니까 아무리 뭐 대회고 정말 중요하지만 실수를 첫 번째 경기부터 한다?
음, 네.
아, 이러면 좀, 좀 기분 나쁠 수 있거든요.
아, 그렇죠. 사실 시작이 반이라는 말이 정말 괜히 있는 말이 아니거든요.
맞습니다. 그래서
그렇기 때문에 양팀 모두 신중하게 움직이고 있는 모습이고요.
네,
픽은 재밌게 가져갈지언정 플레이는 신중히 하겠다.
맞습니다. 그리고 또 미드가 레넥톤이기 때문에 확실히 레넥톤이 저런 요네 혹은 뭐 암살자 캐릭터들한테 어느 정도 강한 모습을 보여주긴 하거든요.
맞습니다.
그래서 장건 선수가 과연 이준영 선수에 대해서 정말 잘 잡을 수 있을지, 라인전 주도권을 잘 잡을 수 있을지 한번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오, 네. 오우, 강하게 들어가는 이준영이었고, 사실 저는 이 bottom 라인전의 구도가 굉장히 궁금해지는 것 같아요.
음, 맞습니다. 지금 보시면은 사실 애쉬도 잘 나오는 픽은 아니거든요.
네, 그렇죠.
조금 라인전 주도권을 가져가면서 우리가 경기를 주도하겠다라는 느낌은 있지만 이제 자야를 상대로 과연 우리가 얼마나 라인전을 잘 가져가느냐, 이 점에 대해서 국제대학교 선수들이 아마 많은 토의를 한 것 같습니다.
네. 음, 맞습니다. 사실 배재대학교 입장에서도 백스 서폿을 상대해본 일은 거의 없을 거거든요.
거의 없죠. 사실 이 정도면은 미드 이준영 선수만 아니 저거 아니 저거 우리 라인 아니었습니다 아니었어?
네. <laughs> 네. 어휴, 맞습니다.
싶을 거거든요.
또 하필이면 또 세트 하준상 선수가 top으로 세트를 픽했기 때문에 사실 세트 서폿을 예상했을 수도 있거든요.
네, 맞습니다.
그런데 백스가 당장 와버리니까 배재대학교 입장에서도 대처하기 사실 어려운 감이 없잖아 있을 것 같아요.
맞습니다. 그리고 애쉬가 라인전 주도권을 통해서 라인을 많이 푸시를 할 텐데 특히 이때 백스의 스킬들이 적재적소에 잘 들어간다면 아마 배재대학교는 버티기가 좀 힘들지 않을까.
네. 음. 네.
이 점을 아마 한번 잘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말씀하신 대로 초반부터 국제대학교의 bottom 듀오가 강하게 밀어붙이면서 지금 방금 전까지도 자야의 씨에스가 양이었어요.
네. 오, 무서운데요?
오! 미드에서도 화끈한 딜교.
네, 여기서 배재대학교의 이준영 선수는 밀리면 안 됩니다. 여기서 보여줘야 돼요.
그렇습니다. 네.
물론 다른 라인도 이기면 당연히 좋죠.
마, 맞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요네가 살짝 무너져 버린다면 다른 라인이 조금은 부담이 될 수도 있거든요.
네. 음. 그래서 미드 주자를 먼저 잡는 건 최현민입니다.
그리고 국제대학교 같은 경우에는 라인을 밀어놨기 때문에 탈리아가 아랫바위게를 먹기가 정말 편하거든요.
네. 어, 그렇죠.
아랫바위게를 먹고 그웬도 이제 그냥 그냥 뭐 정석적인 플레이죠.
네.
어떻게 보면 같이 바위게를 챙겨가는 모습인데 여기서 조금 요네가 위험하거든요.
어.
이거.
네, 지금 탈리아와 그웬이 동시에 위아래에서 서로 각을 보고 있는데, 어우, 신중합니다.
네. 왜냐하면 레넥톤의 분노 상태가 저렇게 모여있으면 살짝은 빼야 돼요.
네. 아, 그렇죠.
살짝 위험하거든요.
저게 차면 찰수록 사실 레넥톤의 강력함이 기하급수적으로 늘어나거든요.
맞습니다. 심지어 이제 삼 렙을 넘어섰기 때문에 충분히 라인전에서 무서운 모습을 보여줄 수 있거든요.
네. 네.
그런데 이제 뭐 각 정글들이 왔다가 아 뭐 여기까지만 하자.
음. 네.
어, 더 이상은 조금 무리일 것 같다라는 콜들이 나온 것 같습니다.
그래서 서로 대각선의 캠프를 모두 공평하게 털고 한 번씩 귀환을 탄 양팀의 정글러입니다.
어 진짜 근데 솔직히 저는 <laughs> 백스 서폿이 <laughs> 상대방이다.
네. 네. 아니 이게 잘 먹히고 있어요 지금.
아, 아 진짜 기분 나쁘거든요.
네.
심지어 원딜도 그냥 뭐 라인전 적당히 가져가는 애도 아니고 또 애쉬거든요 이게.
네. 그렇습니다.
아 이거 진짜 아, 국제대학교 얘들 뭐지?
네.
살짝 싶을 수도 있거든요 이거.
아니, 첫 경기부터 이런 식으로 아, 아, 네.
어, 어 여기서 어 똑같이 어 점아 아 죽을 것 같지는 않거든요.
아, 네, 정원까지 빠졌죠?
어 여기서 근데 네 마찬가지로 알리스타가 들어가도 딸 수는 없는데 아 이러면
네. 일단 킬은 만들어내지 못했는데. 네. 어, 그래서 자, 이대로 당하고만 있을 수는 없다. 요네가 먼저 내려갑니다.
네 내려오는데 내려오는데 아마 아는 것 같거든요 이거.
네, 자, 애쉬의 스펠은 모두 있는 상황이고, 네, 여기서 백스를 잡아내지?
요네가 온데 일단 육 렙은 아니에요 요네가. 근데 여기서 어, 잘 뛰었는데 못할 거.
아, 어, 그런데 역으로 앞으로 가면서 아, 애쉬까지.
여기서 애쉬가 따기는 힘들 것 같은데 아무리 미니언이 많아도 오, 여기서 점멸이 없어요.
아, 와, 궤띠가. 네, 와, 김범준 여기서 자, 맹재민까지.
하지만 김범준 잡을 수가 없을 것 같은데요.
아, 그래서 어찌됐든 결과론적으로 양팀의 원딜러를 잡아냈어요.
아... 맞습니다. 심지어 또 이제 맹재민 선수가 이제 모든 선수들이 각오가 다 남다르고 정말 뭐 다 진짜 결의에 차 있지만 맹재민 선수의 각오를 보시면 지면 밥 없다라는 <laughs> 얘기를 하셨거든요.
네. 네. <laughs> 아, 밥 중요하죠.
다른 선수들이랑은 좀 각오가 다른 것 같아요.
네. 그렇습니다.
밥 없다. 열심히 하자.
네.
오늘 지면 굶는다.
사실 누구보다 진심인 마인드예요.
네, 그래서 아마 맹재민 선수가 확실한 플레이를 매듭을 지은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양팀 bottom 쪽이 모든 스펠이 빠졌습니다. 일단.
맞습니다.
아, 초반부터 bottom에서 정말 화끈한 교전이 일어났고 용을 먼저 치는 건 국제대학교입니다.
지금 아마 이제 배재대학교 쪽에서 어 저쪽도 이제 집에 갔으니까 어차피 요네도 왔다 갔고, 근데 정글 위치 모르지만 우리는 아마 저기서 지금 용을 먹어도 크게 문제가 없을 것 같다.
네. 음.
네, 지금 말을 제가 길게 드렸는데 용을 확실히 먹어도 문제가 없을 것 같다는 상황 판단을 한 것 같고요.
네. 맞습니다. 실제로 bottom 주도권은 항상 국제대학교가 갖고 가는 모양새이기 때문에.
네, 그리고 지금 어 그러면 그리고 지금 애쉬가 그렇게 기분 나쁜 상황은 아니거든요.
네. 음, 그렇죠. 킬까지 먹었습니다.
네.
자연은 먹지 못했고요.
자야는 심지어 이제 도란검을 샀지 않았기 때문에 조금 더 라인전을 길게 가져가고 안전하게 가져가는 걸 바랬는데 지금 킬도 못 먹었어요, 사실.
네. 그렇습니다.
이 점은 아마 조금 중요하게 작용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마찬가지로 또 수학의 낫을 선택을 했던 최현민의 템트리이기 때문에 더더욱 아쉬워질 수밖에 없고요.
네, 여기서
오.
집 가지 마.
네.
왜 혼자 가?
사실 이 육 분 동안 top이 비춰진 건 거의 없었는데.
<laughs> 네, 여기서 오, 오, 너 집, 집 안 가?
오, 네. 자, 자, 카메라 날 비춰라.
나 궁, 아, 나 근데 궁 안 돼.
하준상!
하준상!
확실하게 스포트라이트 한번 받고 갑니다, 하준상.
확실히 왜 내가 캔다, 왜 내가 세트 골란다, 확실하게 보여주는 장면인 것 같습니다.
음. 네. 맞습니다. 사실 top에서 중요한 건 게임의 승리가 아니잖아요.
맞습니다. 라인전을 이겨야 조금 더 기분이 좋거든요.
네. 그렇습니다. 하준상 오늘 이미 할 거 다 했죠.
맞습니다. 기분 좋게 집 가는 거죠.
네.
그래서
정글의 어시스트가 못지않은 깨끗한 솔킬 하준상이었습니다. 이렇게 되면 국제대학교 계속 기분 좋은 흐름 이어나가겠는데요.
확실히 이렇게 된다면 이제 배재대학교 쪽에서는 조금 애매해진 게 봇에서도 그렇게 좋은 성적을 내지도 않았고 top에선 심지어 솔킬, 이러면 조금 팀적으로 흔들릴 수도 있어요.
네. 네. 그렇죠. 아.
근데 이럴 때 이제 이준영 선수가 확실히 허리 라인을 부여잡고 보여줘야 될 것 같거든요, 슬슬.
맞습니다.
근데 아직은 조금 이제 일 코어가 제대로 나오지 않아서 힘들 것 같은데, 아,
네. 와. 아니 이거 백스 서포트 히트인데요.
집 가서 할까요 저희? <laughs> 제가 또 서포트 유저라 가지고.
<laughs> 자, 이제 솔랭 주의보 발령되기 직전이에요.
아니 백스 서포트 진짜 무서운데요.
<laughs>
아니 그냥 뭐 예를 들어서 뭐 이제 럭스라거나 제라스라거나 먼 거리에서 나를 정말 귀찮게 하는 서폿이 아니라 거기다가 씨씨기까지 들어간다.
네. 오. 네.
근데 심지어 애쉬도 씨씨기가 있거든요.
그렇습니다. 지금 이론상 조합이 완벽해요.
아 진짜 기분 나쁠 것 같습니다.
네. 그만큼 또 국제대학교가 신중하게 여러 밴 픽들을 연구해왔다는 반증이기도 하겠고요.
음, 맞습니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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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오, 애쉬 궁이 어우 날라갔지만, 근데 이러면 룰루가 역으로 맞으면 어 아니 어 이러면 아니 이게 여기서 이렇게 아니 데뷔장식
어, 네. 여기서! 오! 저 이거 지금 계속 들어가면, 와! 아니, <laughs> 와! 김범준!
아니 이거 일단 아니
아, 이거 노린 건가요?
이 정도면은 노린 거라고 봐도 무방하지 않을까요 사실.
네. <laughs> 아니, 이런 결과가 나옵니다.
아니 아니 분명히 사실 이쯤 되면 이제 배재대학교 이제 bottom 쪽에서 애쉬 궁 날라갔다, 애쉬 궁 날라갔어라고 콜 줬을 텐데, 근데 근데 아어 그러면 그러면 여기서
네. 네. 어, 네. 근데 여기서 역으로 일단 잡아냈어요. 저, 자, 이것도 이제 견적서를 작성을 하기 직전에 또, 또, 또?
네 어 또 또 은근히 여기저기서 지금 어 깜빡 이준영
어, 여기서, 아! 이준영. 말씀하셨던 부분에서 이준영이 결국은 해냈습니다.
맞습니다. 아니 저는 그 전에 사실 계속 말씀을 드리자면 애쉬궁이 날라갔다고 분명히 콜이 왔을 거거든요.
네.
그래서 이준영 선수가 Q skill을 통해서 분명히 피해놨는데 룰루가 <laughs> 설마 맞나?
그렇죠. 네. 사실 김준영 선수는 애쉬의 궁극기 콜을 들었을 때 사실 눈여겨 듣지 않았을 거예요.
네, 아 뭐 쏘겠지.
네.
야 피했어, 오케이.
아, 요네한테 궁 썼다.
어, 어, 아, 피하면 그만이야. 어, 오케이 오케이 했는데
갑자기. 네.
여기서 갑자기 이러면 진짜 기분 나쁘거든요.
top에서 그리고 계속 때려요. 계속 때려요.
일로와 일로와. 어, 근데 이러면 공만 맞추면 근데 더블유가 와, 와 근데 이러면 잡기가 힘들거든요.
어! 피했고! 피했고! 우와! 어, 네, 씹었어요. 또 씹었어요. 자, 서로 푸시해서 와!
어, 김준영, 너 그전에는 애쉬 때문이잖아.
김준영! 네!
너 그전에 애쉬 때문이잖아.
오, 이렇게 해서 하준삼을 결국엔 다시 혼자서 잡아낸 김준영이고요. 배재대학교 다시 흐름 찾아옵니다. 스틸 스코어 삼 대 오.
어 정말. 어 근데 여기서 또 진짜 끝이.
네. 자, 어우.
아, 야, 백스궁이 맞았더라면.
네. 국제대학교에서 아마 이걸 준비해 온 것 같죠?
네 맞습니다. 애쉬궁 맞고 또, 또 이제 백스궁 맞고 어 이제 그러면 어 하면 이제 다시 죽어 있는 거거든요.
네. 그렇죠. 사실 씨씨기가 연계가 되는 조합이 캐틀럭스가 굉장히 유명한데 어떻게 보면 그런 거와 유사한 플레이를 하는 거일 수도 있어요.
맞습니다. 맞습니다. 하지만 조금 더 씨씨기적인 측면에서 좋은데 너 가지마!
네. 어, 자 지금 집, 오!
와 이게
어, 이게 집이 가지네요?
아니 만년설이 썼는데 <laughs> 분명히 위치를 알고 있던 것 같거든요 이러면.
네. <laughs> 맞습니다.
그런데 아
네, 지금 뒤에서 텔레포트 타죠. 김준영 옵니다.
여기서 오는데 백스가 단단하진 않거든요.
아, 근데 이거 잡힐 것 같은데요.
이러면 이러면 국제대학 어 일단 점멸 쓰긴 했는데 이 정도면 시간은 끌기는 끌 것 같거든요.
자, 어? 네. 아, 그런데 네, 이거는 계속 살아갑니다.
어, 이 정도면 시간 많이 끌었어요. 시간 많이 끌었어요 이 정도면. 어
오, 네. 하지만 벡스가 또 죽었기 때문에 이어지는 용까지도 유리한 흐름을 가져갈 수 있는 배재대학교입니다.
맞습니다. 아니 정말 저는 사실 맨 처음에 앞서 말씀을 드렸지만 분명히 배재대학교도 보여줄 것이다 라고 생각했는데 이 정도면 말린 것을 넘어섰어요 사실.
네.
물론 주도하는 것까지는 아니겠지만 이쯤 되면 슬슬 주도를 할 만하지 않나라고 생각을 했는데 세트가
네. 그렇습니다. 네. 서로 킬을 낼 생각을 했는데, 오, 네.
어 근데 여기서 뭐 비가 장건!
와! 장건과 안재원의 환상적인 콤보.
사실 탈리아가 십이 분까지 뭘 많이 못 보여주긴 했는데 아우 궁기를 씹었어요?
네. 오, 네. 오, 오, 네. 오, 씹었어요?
아니 끝도 없어요 지금 계속 <laughs> 전투가 끝이 없어요.
아니, 네.
여기서 싸웠다가 top에서 싸웠다가 미드에서 싸웠다가 용에서 싸웠다가 끝이 없어요.
네.
끝이.
옵저버가 굉장히 힘든 경기가 이어지고 있어요.
정말 첫 경기답다라고 저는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정말 화끈한 경기가 이어지고 있고 결국에는 다시 한번 국제대학교가 두 번째 드래곤을 가져갑니다.
사실 배재대학교가 먼저 용을 건드려보고 있긴 했거든요.
네.
저희가 정확하게 장면을 못 보긴 했지만 아 이러면 배재대학교 사실 네 따라가고는 있어요.
어, 네. 서폿입니다, 백스. 음.
킬스코어만 보면은 차이가 나긴 하지만 결국에 이제 전반적인 골 어?
네. 어?
어 이거는 잠시 네 오류인 것 같죠.
지금 네, 화면상의 오류인 것 같죠?
네.
정상적으로 움직이고 있습니다, 김범준.
네. <laughs> 애쉬 애쉬 잘 먹고 있어요.
살아있어요. 네.
bottom 잘 받아 먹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어, 저 깜짝 놀랐네요.
네.
<laughs> 순간 어, 저 순간 솔랭인 줄 알았어요.
<laughs> 어. 네네.
<laughs> 하다 보면 저런 유저들 많거든요.
그래서 그렇습니다. 그래서 화면상의 오류로 잠시 김범준 선수에 대한 탈주 이슈가 있었습니다만 정상적으로 플레이가 되고 있고요. 계속해서 경기 이어드리겠습니다.
이제 킬스코어적에서 킬스코어적인 모습에서는 배재대학교가 앞서 나가고 있지만 이제 백스가 내려갔을 때 세트가 확실하게 라인을 다 밀어 넣었거든요.
네. 음.
그렇기 때문에 골, 골드가 조금 차이가 나고.
네. 이미 탑타워는 깨져 있습니다.
네, 어우.
배재대학교. 오.
그리고 계속해서 소규모 난전에서 국제대학교가 쉽게는 밀리지 않고 있어요.
네. 음.
이러면 사실 뭐 선수들은 이미 알죠.
네.
우리가 막 유리하진 않다라는 걸.
음.
사실 뭐 양 팀 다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을 수도 있긴 하거든요.
그렇습니다. 아직까지 그 정도로 차이가 크게 나고 있지는 않습니다만.
근데 여기서 한번 요네 건드려 볼까 우리?
네. 자, 양쪽 정글러가 모두 올라옵니다.
레넥톤이 여기서 왔는데 네, 레넥톤 아직 궁을 안 썼는데 일단 잡을 것 같거든요.
일단 요네 전면 빠졌고 당신을 안 쳤거든요.
이건
당신을 아껴놨습니다.
일로 와! 나 얘가 죽을 것 같아.
자, 그웬이 궁극기 어 그래도 잡아냈고, 자 이제 이제 양 팀의 정글러끼리 네.
어, 일단은 잡긴 하는데 탈리아가 이건 잡아내죠. 네.
국제대학교.
사실 탈리아가 초반에 뭐 많은 모습을 보여주진 못했어요.
네.
근데 점점 시간이 가면 갈수록 탈리아를 왜 픽을 했는지 그 의미를 점점 보여주고 있지 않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음. 네. 사실 탈리아가 궁극기 이외에도 그냥 챔피언 자체가 후반 value가 굉장히 높잖아요.
맞습니다.
어느 순간 조약돌을 던지다가 이제 바위를 던지기 시작하고.
바이면은 다행이죠.
와, 어, 네?
어, 근데 여기서 물었는데 역으로 근데 지금 텔포까지 탔고 뒤에서 근데 이거 이러면은 사실 자야가 잡히는 거는 거의 확정이 되고 근데 근데 요네가 이거, 이거 빨리 왔어야 되는데요.
자, 원딜을 먼저 치는데 그래서 이준영이 이준영이 텔레포트를 타고 옵니다. 네, 자야가 잡혔고요. 자 이제 자 이 차전, 이 차전, 이 차전, 이 차전 갑니다.
이거 근데 어 근데 아직 못 잡았으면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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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러면 잡아도 또 오거든요.
김법주 계속 파이팅해요. 일단 김법주 지켰고.
또 오긴 하는데 잡지는 조금 힘들 것 같아요.
아, 아니 이거 뭐 데스매치인가요?
아니 무슨 정말 무슨 택 무슨 옛날에 이제 뭐 격투 게임처럼 태그 매치처럼 계속 한 선수 또 오고 한 선수 또 오고 아.
네, 그렇습니다.
<laughs> 정말 정신이 없습니다.
어, 미드에서도 아직 이 렙 차입니다.
여기서 이러면은 빼야 되거든요 사실.
그웬이랑 탈리아가 현재 이 레벨 차이가 나는데, 어, 네?
근데 이쯤 되면 그웬이 코어가 하나 나왔기 때문에 점점 목소리를 낼 수가 있거든요.
어? 아, 네. 맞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조금 조심을 해야 됩니다 탈리아도.
이 레벨 차이가 나고 있었지만 굉장히 높은 딜량으로 탈리아를 압박했던 최효민의 그웬.
맞습니다.
미드타워는 어떻게든 지켜내야겠죠?
그리고 이제 국제대학교 같은 경우에는 점점 미드의 이 후반 포텐셜이 떨어지는 것은 요네에 비해서는 사실이거든요.
음, 맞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확실히 주도권을 잡았어야 되는데 그런 모습을 많이는 보여주지는 못했어요 사실. 오히려 요네가 조금 더 그런 모습을 많이 보여줘서 아마 요네가 사고를 조금 낼 것 같긴 하거든요.
네.
이런 사이드에서 특히.
네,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어, 그런데 하준상이
근데 하지만
바닥으로 꽂아 버립니다.
데미 장식을 확실하게 하네요.
네,
아직까지 나 세트야
그렇습니다.
라는 모습을 보여줬는데 그웬이 네.
말씀하신 대로 이준영의 활약이 부산이 됐고, 근데 여기서 한 번 더?
근데 여기서 오 근데 오 하준사
오, 네? 오, 하준상!
원이!
와, 이 선수의 주먹 매콤합니다.
아니 저는 사실 요네까지는 뭐 그래 잡을 수 있다, 충분히 잡을 수 있을 것 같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그 외에는 잡기가
네. 네.
빨간 팀의 포탑이
어려. 아우.
네, 그리고 탈력 앞쪽으로 갑니다.
파괴되었.
만 근데 여기서 근데 자야는 안 되고 일단 알리스타.
정확까지 빼면서
아
오, 스펠까지 또 다 뺐어요.
확실히 이제 애쉬의 궁극기도 있고 마찬가지로 백스의 궁극기도 있기 때문에 탈리아가 한 번 길 잘못
네.
빨간 팀의 포탑이
막아버리면 물론 자야가 이제
음.
파괴되었습니다.
궁극기를 통해서 피할 수는 있죠.
네.
근데 이제 한 번 사고가 나버리면 끝이 없는 게 국제대학교거든요.
네. 음, 맞습니다. 사실 경기 전에 말씀하셨듯이 국제대학교의 선수 개개인의 티어가 굉장히 높다고 말씀을 해주셨는데 지금 실제로 그랜드마스터의 하준상 선수가 거의 게임을 이끌어 가다시피 하고 있거든요.
네. 왜 그랜드 마스터인지 보여주는 것 같긴 해요, 사실.
네, 맞습니다.
근데 사실 뭐 생각해보면 티어가 다는 아니거든요, 정확하게 얘기하면.
네. 아, 그렇죠.
근데 이런 모습을 보여준다?
음,
확실히 보통 선수가 아니다라는 생각이 드네요.
그렇습니다.
여기서
물론 이 팀게임에서 티어가 중요한 건 아니겠습니다만 어찌됐든 지금 하준상 선수가 보여주고 있는 피지컬 자체는 남부럽지 않은 거예요.
맞습니다. 확실히 어 근데 어 여기서 근데 이거 맞긴 했거든요.
어? 어디? 근데 맞았거든요? 맞고 궁을 썼어요.
근데 여기서 애쉬 궁이 없긴 한데 아
와, 최현민의 궁극기 타이밍이 조금 느렸어요.
네, 살짝 정말 그 정말 한 진짜 머리 한 딱 한 가닥 진짜 딱 그 정도 차이였는데 아 이건
네. 아, 네. 두 번째 전력까지 풀면서 리드 압박을 이어갑니다.
이거 압박은
국제대학교.
점점 국제대학교가 무서운 모습을 보여주는 것 같아요.
파란 팀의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네, 이십 분이 되기 이전에 이미 글로벌 골드가 오천 이상 벌어지고 있습니다.
빨간 팀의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여기서 또 받고
와,
빨간 팀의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이거도 여기까지도 받고 밀어주고
억제기까지도. 네,
빨간 팀의 억제기가
그 다음까지는 안 되겠죠.
그렇죠.
네.
파괴되었습니다.
아우 근데 무서워요. <laughs> 국제대학교
전반적으로 운영이 굉장히 깔끔합니다. 이어서 용까지 가져가는 움직임이거든요.
진짜 탈숙이라는 말이 어울리는 것 같습니다.
네.
숨 쉴 수가 없어요.
오.
어디선가 애쉬궁 날라오고 또 어디선가 백수궁 날라오고.
네.
사실 이러면 최현민 선수 입장에선 기분 나쁘거든요.
맞습니다.
물론 뭐 백, 물론 이제 뭐 다른 선수한테도 궁을 쓸 수 있지만 웬만하면 이제 중요 원딜한테 쓰는 게 맞으니까요.
네. 그쵸.
근데 계속 계속 날라오니까
파란 팀이
네.
<laughs>
드래곤을 처치했습니다.
아니 뭐 피할 게 너무 많아요.
지금 십팔 분인데 사실 이쯤 되면 이제 리그 오브 레전드가 아니라 슈팅 탄막 게임이 되지 않나 <laughs> 그렇게 생각이 조금 드네요.
네. <laughs> 그렇습니다. 그래서 백스 서폿의 존재감을 확실히 발휘하고 있는 조성희 선수고요.
여기서
top에서도 와, 일 대일 드리블이 변신.
어 더 이상은 힘들 것 같긴 한데 자, 이쯤 되면 배재대학교 쪽에서는 확실히 무게가 넘어온 걸 알고 있을 거예요.
네. 어우, 네.
어우
지금 하준상의 운영에 대응할 수가 없죠.
너무 세요.
네.
아직까지는 요네가 또 일 코어밖에 나오지 않았기 때문에 조금 더 돈을 많이 벌고 이제 코어를 더 올려야지 이제 세트랑 좀 싸우는 게 쉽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긴 하는데
네. 아무리 뭐 몰락한 왕의 검이 일 코어 이상의 가치를 내고 있다고는 하지만 하준상의 템이 심상치가 않죠.
네, 벌써 지금 <laughs> 아이템이 한두 개가 아니에요.
네. 어우, 그렇습니다.
<laughs> 아니 지금
지금 주먹에 뭐가 주렁주렁 달리고 있어요, 이 선수.
아마 저 스테락이라는 무기를 진짜 손에 끼고 때리는 게 아닌가.
<laughs>
진짜 발걸음도 분쇄시킨 것 같거든요.
자, 다시 한번 상대하러 갑니다.
너 왜 안 가?
너?
나 무서워?
이리 와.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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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시고.
자, 쫓아갑니다.
어, 하지만 여기서 이러면 요네가 도망치기는 어렵죠.
와! 네.
국제대학교
선수들의 합이 어, 네.
정말 다른데 여기서 근데 또 또 나, 나, 아!
또 가요. 또 가요. 자, 와.
나 잊었어.
아니 진짜 말씀하신 그대로 슈팅 탄막 게임이에요.
아니 못 피하면 죽어야지.
네. 맞추면 죽어야지.
아니 너 애쉬궁만 있는 줄 알았어?
<laughs>
아, 아니 정말 국제대학교가 진짜 숨 쉴 틈을 없게 만드네요.
와. 네. 사실 이 사거리가 길어지는 논타겟 스킬은 사거리가 길어지는 만큼 사실 맞추기 어렵다는 리스크가 있잖아요.
근데 점점 거리가 멀면 멀수록 정말 그 맨 처음에 엄청난 그 엄청 작은 차이가 나중에 되면 엄청나게 큰 차이가 되는데 그것도 예상을 해서 이제 맞췄다니까 아무리 봐도 보통 선수들은 아니다라는 생각이 좀 들긴 하네요.
네. 네. 그렇죠. 네. 그렇습니다. 아, 그래서 이미 게임은 사실 점점 가고 있어요.
점점 가고 있습니다. 근데 이쯤 되면 사실 사이드에서 힘을 낼 수 있는 선수들이 사실 있긴 있거든요, 배재대 쪽에서도.
네.
근데 이제 그웬도 사실 뭐 성장을 하다가 중간에 멈춰버렸고 요네도 계속해서 뭐 사이드 가려고 하면은 세트가 일로 와.
음. 네네.
살짝 이제 그 골목대장이라고 하잖아요. <laughs> 너 어디가?
그렇죠. 네.
일로 와 일로 와 이러니까 사이드에 대한 주도권도 사실 조금 적고, 근데 한타를 하기에는 또 이제 애쉬나 백스궁 때문에 꺼려지고.
네. 와.
네, 여기서 이러면 어우 일단 살긴 했거든요.
아, 그래서 발기까지 먹으면서 오, 네.
근데 아직 안 끝났지롱.
그런데 아, 지금 또 맞았거든요. 자, 이제 대장님 왔습니다.
애쉬궁 있는데 여기서 아 뽀삐가 일단 집에 못 가고 일단 여기서 레넥톤 근데 버, 잘 버티면 아니 끝이 없어요.
우와. 하준사 계속 때려요. 하준사 계속 쫓아가면서 때리고. 와, 또 버텼어요. 데미장식까지 가져가면서 우와, 국제대학교 에이스.
여기까지 이러면 자야도 죽고 에이스. 아, 하준상 진짜 무섭습니다.
와. 네. 아니 혼자서 도대체 몇 명을 상대를 하는 거예요?
아니 진짜 저는 정말 그 세트라는 챔피언 그 자체의 모습을 보여주는 것 같아요.
네.
일당 백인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그래서 넥서스 타워 막을 사람이 없습니다. 마지막 타워까지 파괴를 하면서 네, 뜸들이지 않죠.
넥서스도 밀리겠죠 이러면
이십일 분 게임 글로벌 구천으로 마무리가 됩니다.
막진
지지.
지지.
국제대학교 첫 번째 세트 승리를 가져옵니다. 네, 이공이삼 e스포츠 대학리그 전국 본선 일 일차 경기 국제대학교와 배재대학교의 경기는 국제대학교의 압도적인 승리로 끝이 났습니다.
네, 아니 정말 국제대학교 애쉬 백스 정말 무섭습니다.
오, 네, 맞습니다.
사실 뭐 양 팀 다 어떻게 보면은 완전한 정석 픽이라고 얘기하기에는 물론 이제 배재대 쪽은 좀 낫지만 국제대학교 쪽은 쉽지가 않았거든요.
네, 음, 네네, 그렇죠.
그런데 왜 픽했는지 확실히 보여주는 모습들이 국제대학교 아마 큰 일 될 것 같습니다.
음, 네. 아, 또 마찬가지로 국제대학교의 픽이 이 경기 이후에도 좋게 작용할 수 있는 게 아직 정말 많은 경기 남아있거든요.
네, 맞습니다.
그럼에도 이제 백스라는 픽을 의식을 해야 되잖아요.
맞습니다. 아니 저 팀 일 경기 때 백스로 이겼대.
네.
뭐 애쉬나 뭐 이런 건 다 괜찮은데 아니 백스 뭔데?
네.
물론 이제 선수들이 이 경기를 다시 볼지도 모르겠지만 아마 그래도 정보는 들을 거거든요.
네.
그럼 대충 이제 선수들이니까 다 감이 오거든요. 애쉬 백스? 얘네 궁극기로 다 끝냈겠는데?
음.
근데 이러면은 다음에 국제대학교를 만났을 때 어, 백스 밴 해야 되나? 근데 백스의 밴 카드를 쓰기가 물론 뭐 미드 라이너로 쓸 수는 있지만 쉬운 밴 카드는 사실 아니거든요.
네. <laughs> 그렇죠. 음.
그렇기 때문에 아마 다른 팀들도 많이 고전을 좀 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다른 대학교 입장에서 여러 가지 생각을 할 수밖에 없는 국제대학교의 경기 이렇게 보내드렸고요. 저희는 잠시 후 두 번째 경기로 여러분과 다시 함께하도록 하겠습니다.